자, 김건희가 구체적인 청탁을 받았네요. 드디어 서울의 소리에서 김건희 카톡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야, 정말 대단한데요. 이게 이럼에도 불구하고 김건희를 포토라인에 세우지 못하고 소환조사도 못하고 처벌을 안 한다라고 한다면 검찰은 해체를 해야 되는 거죠. 관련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말로 충격적입니다. 이제 빼박입니다, 김건희.
최재영 목사의 카카오톡 대화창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에 최재영 목사는 김건희 여사에게 장문의 글을 보냈습니다. 최 목사는 제가 한 가지만 공익적인 부분의 건에 대해 당부드린다며 통일티비가 작년 팔월에 개국됐는데 올 일월 십팔일에 느닷없이 정보통신부와 케이티에 의해 방송이 중단됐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부대표로 있는 방송이라며 여사님이 알아봐 주셔서 꼭 방송이 재개되도록 힘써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부탁을 합니다.
야, 빼박이네요. 구체적인
통일티비 부사장이라고 적혀있는 자신의 명함 사진도 보냈습니다.
명함까지.
자신이 부사장으로 있는 회사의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청탁한 겁니다. 다음 날인 칠월 이십일, 최 목사는 김건희 여사에게 통일티비 건은 제가 유비서랑 소통해 볼까요? 확인해 주시는 건지 궁금하다. 통일티비 건은 저로서는 무척 절박하다며 다시 부탁했습니다.
완전히 빼박진 거죠. 어, 완전히 부탁을 했습니다.
사십오 일이 지난 구월 오일, 최 목사는 다시 한번 통일티비 문제를 해결해달라며 김건희 여사에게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집요하게 부탁을 합니다.
통일티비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걸로 알면 될까요? 이십 명의 통일티비 임직원들은 올 일월 십팔일 이후 아무 이유 없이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었다. 대통령님과 여사님의 뜻은 무엇인지 궁금하다. 과연 통일티비를 숨통을 끊으시려는 것이냐며 통일티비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채근했습니다.
아주 구체적이네요.
그런데 최 목사가 보낸 메시지 중간에 조 과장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조 과장이 여러 번 저와 통화했으나 아무런 결말도 없고 응답도 없다고 최 목사는 하소연했습니다. 최 목사는 지난해 십일월 디올빽 사건을 보도할 당시 조 과장이 누군지 취재진에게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음.
최 목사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에게 통일티비 송출 중단 문제를 해결해달라며 청탁하자 김 여사는 대통령 총무비서관실 소속 조모 과장에게 통일티비 문제를 알아보라고 지시했다는 겁니다.
브로커 역할을 했네요. 연결을 해줬어요.
이후 최 목사는 조 과장과 여러 차례 통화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laughs> 완전 음,
그리고 이 통화 내용을 모두 녹음했다고 취재진에게 밝혔습니다.
음.
조 과장하고 직접 통화한 걸 다 녹음해놨어 내가.
야, 빼박이다.
하지만 최 목사는 해당 녹음 파일을 취재진에게 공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최 목사는 조 과장과 여러 차례 통일티비 문제에 대한 내용을 논의했지만 실질적인 조치가 이루어진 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대단하네요. 최재영 목사님.
근데 결론은 걔가 땡땡하게 나와서 안 됐어요.
아.
깐깐하게 나와서 어, 지가 알아보고 했는데 예, 그냥 이거는 안 되는 거다라고 이렇게 거의 나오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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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통화 내용도 다 그런 내용이에요.
실제 통일티비는 지난해 케이티 송출이 중단돼 현재 유튜브를 통해서만 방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김건희 여사의 처신입니다. 자신에게 명품을 선물한 사람의 청탁을 들어주기 위해 대통령실 직원에게 관련 내용을 알아보라고 지시하고 최 목사를 소개해주기까지 했습니다. 영부인은 대통령실 직원에게 업무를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사적인 청탁을 알아보라며 대통령 직원을 동원한 행위는 비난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김건희 여사지만 그냥 민간인 신분이거든요. 민간인 신분으로 어찌됐든 공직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뭐 알아봐 줬다라든가 아니면 사실상 좀 응대를 하겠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뭐 사회적으로 부적절하다고 볼 수 있는 건 명백하죠.
대통령실의 권위를 이용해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청탁을 받았기 때문에 대통령의 직무와 관련한 청탁을 받은 것으로 볼 여지도 있습니다.
대통령의 권한과 무관한 사건이 아닙니다. 일단 대통령의 권한은 워낙에 넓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대가관계가 없더라도 뇌물죄를 인정한 판시가 있어요. 영부인으로서 대통령의 어떤 영향력을 뒤에 안고 이런 청탁도 받고 부정한 금품도 받고 이렇게 평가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렇다면 그.
자, 이렇게 이제 구체적인, 예, 구체적인 청탁 증거가 나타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김건희를 이 포토라인에 세우지 않거나 수사를 않거나 또 처벌을 안 한다라고 한다면, 못 한다라고 한다면은 이건 검찰의 존재 의미가 없는, 없는 겁니다. 그동안에 이제 구체적 청탁의 대가 부분이 명확하게 나오질 않았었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나오기 시작한 거죠. 대통령의 범위가 워낙 넓기 때문에 업무 범위가 국정 전반에 관한 걸치기, 걸쳐 있기 때문에 웬만한 것은 다 청탁에 포함된다라는 변호사들의 설명이 있었죠. 자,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어.